77. 십자가 명상. 고요와 a living being. 몸과 마음이 피곤에 지친 경우 우린 종종 자연을 찾게 된다. 특히 조용한 산사 아침의 맑은 공기와 고요한 분위기는 지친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기에 충분하다. 어제 아침 출근길 아파트 중앙 광장 분위기는 산사와는 매우 다르지만 아침 신선한 공기는 산사의 느낌과 비슷했다. 토요일이고 아침 이름이라 그런지 보이는 사람이 없다. 저 멀리 아파트 수위가 빗자루 들고 청소하는 모습만 보인다. 아침 공기가 약간 차갑지만 오히려 그 신선한 기운은 얼굴 피부 감각을 시원하게 해주고 있었다. 아주 오래전 명상 수련을 한다고 아이들과 함께 템플스테이 체험을 한 적이 있었다. 아침 일찍 일어나 혼자 밖으로 나와 받았던 느낌이 떠오른다. 산사의 고요함과 깨끗하고 시원한 아침 공기는 지친 내 마음을 씻어주고 있었다. 특히 산사의 고요함은 어수선한 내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고 있었다. 고요는 무엇이지? 이것이다 저것이다 라고 말하지 못하지만 고요라는 말을 우리는 종종 쓴다. 그리고 상대방도 잘 알아듣는다. 고요는 마음속 생각이 아니고 느낌일 것이다. 단지 소음이 없는 것이 고요인가? 아무것도 없는 것인가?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니면 그것이 무엇이지? 내용물로 알갱이로 지칭하여 말하지는 않지만 고요를 말하면 서로 잘 알아듣는다. 이미 서로 자신 안에 고요가 있다는 의미다. 알갱이를 있게 하는 것이 텅 빈 공간이듯이 고요는 소리를 있게 하는 텅 빈 공간과 같은 것이다. 텅 빈 공간과 고요는 같은 차원의 말이다. 자연에 고요가 있지만 자기 자신 안에도 자신이 진정한 자아로 고요가 있다. 자신 안에 진정한 자아로서 고요를 느끼기 위해서는 우리는 종종 명상을 한다. 명상은 내 생각을 치워내고 대신 고요를 가져오는 것이라고 볼 수 있다. 생각에 가해지는 의식을 거둬들이는 작업이다. 생각은 사라지고 의식은 고요로 드러나는 것이다. 고요의 느낌이 있다는 것은 의식이 전면에 드러나고 있다는 의미다. 자연 속에 들어가 고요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깨어있는 의식으로 특별한 주의 집중이 필요하다. 자연 속에 들어가 온전히 살아있음으로 있으면서 자연의 신성한 함인 고요를 경험하려면 자연 속에 있는 동안 가능한 생각을 자제하고 모든 감각 지각 뒤에 있는 생생한 자신의 살아있음인 현존을 자연 속에 있는 고요로 느껴보는 것이다. 명상은 고요 가득한 자연 속에 있는 것과 같다고 볼 수가 있다.
그래서 명상을 통해 자신이 살아있음이고 고요이고 의식인 a living being을 느낄 수 있는 것이다. 특히 십자가 명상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생각이 자연스럽게 사라진다. 생각이 사라짐과 동시에 알갱이 없는 텅 빈 공과 같은 고요가 나타난다. 이것이 바로 모든 것을 있게 하는 근원이다. 그래서 외부 환경에 관계없이 명상을 할 수 있으면 자연 속의 고요와 같은 것을 느끼는 것 같다고 할 수가 있다. 반대로 아무리 좋은 자연 환경 속에 있다고 해도 생각에 차 있으면 자연 속에 있는 고요의 느낌을 누리지 못한다. 고요를 느낄 수 있으면 명상은 언제든지 어느 장소와 관계없이 일어난다. 어찌 보면 일상이 명상하는 한 삶으로 사라질 수 있는 것이다. 내 안에 고요가 있다는 것이 알아지고 그 고요를 근원으로 해서 살아보면 어느덧 자신은 이미 a living being으로 발견되어진 것을 알게 된다. 2024년 5월 5일.